아니, 하수구 냄새가 나가지고 고객님께서 오셨는데 점검을 해보니까 에어컨 물이 안 떨어져요. 실내로 물이 다 들어와 가지고는 지금 냄새가 카페트도 다 젖고 냄새도 많이 나는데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수도꼭지 틀 준비 되셨으면 같이 한번 보시죠. 자, 보세요 여기. 와, 장난 아니죠? 와, 이게 제 에어컨 물이에요. 에어컨 물. 이게 밑으로 빠지는 에어컨 물 호스인데 막혀가지고 안에서 물이 안 빠져가지고 다 차 있는 거예요. 이거 일단 어쩔 수 없어요. 다 빼고, 와, 이거 다 빼고 다 청소해야 됩니다. 이게 호스가 막혀가지고 이런 증상이 나오는 거예요. 이게 지금 호스인데 이거를 어떻게 수리하냐면은 한번 해볼게. 아우, 이거 꽉 막혔는데? 우와, 나온다. 아, 잘 나오네 이거.